양자 컴퓨팅의 선두주자 아이온큐가 다시 한번 시장을 흔들었습니다. 무려 100억 달러 규모의 유상증자 소식에 주가는 하루 만에 6% 넘게 상승했고 기술과 비전을 인정받은 이번 결정은 업계 전반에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아이온큐가 책정한 주당 발행가는 55.49달러, 이는 직전 거래일 종가보다 약 25% 높은 가격입니다. 보통 유상증자는 주가보다 낮게 책정되는 게 일반적인데 이번엔 정반대였습니다. 시장 신뢰가 그만큼 두텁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증자 물량은 보통주 약 1,416만 주와 선불 워런트 385만 주, 그리고 행사가 99.88달러인 7년 만기 워런트 3,604만 주로 구성됐습니다. 인수는 JP모건이 주관했고 헤이츠캐피탈이 단독으로 매입에 나섰습니다. 아이온큐는 이 자금을 통해양자 컴퓨팅 연구개발 과양자, 네트워킹 인프라 확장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아이온큐는 trapped ion 방식을 사용하는 몇 안 되는 기업입니다. 진공 상태에서 전하입자인 큐비트를 띄워 레이저로 정밀하게 제어하는 기술로 경쟁사와 달리 초저온 장비 없이도 운용이 가능합니다. 큐비트는 기존 비트와 달리 0과 1을 동시에 표현할 수 있는 양자 상태로 복잡한 연산을 병렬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만듭니다. 바로 이것이 양자 컴퓨팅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확장성입니다. 큐비트를 많이 넣는다고 해서 성능이 비례하지 않기 때문이죠. 오히려 큐비트가 늘수록 에러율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아이온큐는 양자 네트워킹이라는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서로 다른 양자 컴퓨터를 연결해 연산 자원을 공유하는 방식. 마치 AI 데이터 센터가 수천 개의 GPU를 연결하듯 양자도 분산 연산 체계로 확장하겠다는 전략입니다. AI가 닦은 길 위에 이제 양자혁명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이온큐의 100억 달러, 단순 증자가 아니라 양자시장 주도권을 향한 실전 선언일지도 모릅니다.